여러분, 우리 시대에 첨단 과학의 집약체라고 한다면 아마도 우주선일 겁니다. 여러분, 저 하늘을 향해서 솟아오르는 우주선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의 기대와 꿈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날아오르는 저 비행체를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우주선이 지구의 중력을 벗어나기 위해선 얼마의 속도가 필요할까요? 무려 초속 십일 점 이 킬로미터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이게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서 시속으로 환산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무려 사만 킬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백 킬로미터도 빠르다고 느끼는데 사만 킬로미터는 되어야 중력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음속의 서른세 배, 비행기의 서른 배 정도 되는 속도입니다. 어마어마한 속도지요. 그렇습니다. 중력처럼 우리에게 정해진 운명을 극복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내게 주어진 사슬 같은 이 관계를 벗어나는 일은요, 어렵습니다. 과거 달에 갔던 닐 암스트롱이 말했던 것처럼 한 인간에게 작은 한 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커다란 도약이다 했던 것처럼 한계를 넘어서는 일, 새로운 세계를 개척하는 일, 익숙한 관계를 갱신하고 새로운 진전을 가지고 오는 일은 거대한 도약과 같은 자기 초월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요나서를 읽을 때 이러한 시선으로 읽고 싶습니다. 요나서는 우리가 익히 읽은 동화책 같은 내용이 아닙니다. 그저 피노키오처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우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새로운 세계로의 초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거대한 변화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이 요나서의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요나는 기원전 팔 세기 사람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 사람이죠. 열왕기하 십사 장에 보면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그는 나라를 사랑했습니다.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 그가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전할 때에 그곳은 이미 천재지변과 역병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나의 한마디에 의해 그들이 회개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의 운명에 관여했던 선지자, 위대한 하나님의 도구가 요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이 역사적인 요나가 아니라 이 요나서를 읽어야만 했던 수많은 작은 요나들, 이 책을 읽으면서 분개해야만 했던, 가슴을 쳐야만 했던 후손들에게 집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책을 그 자손들이 읽었을 거 아닙니까? 역사를 보면요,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처참하게 멸망을 당합니다. 무려 삼 년 동안 사마리아 성이 포위를 당하지요. 물자와 식량이 고갈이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극심한 고통 속에 죽어가야만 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앗수르로 강제 이주해야만 했습니다. 여기 사마리아 땅은 여러 민족들이 이주한 혼합된 민족이 살아가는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정체성은 붕괴되었습니다. 민족의 자긍심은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렇기에 이 요나서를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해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나라를 잃은 사람들이잖아요. 망국에 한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 형제가, 내 부모가 저 앗수르 군사들에게 생명을 뺏겼습니다. 내 모든 것이 저 잔혹한 사람들에 의해서 빼앗겼습니다. 앗수르는 원수 중에 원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로 가서 당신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이죠. 여러분, 그렇게 이 요한, 요나의 저항은 수많은 이스라엘 후손들의 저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명령하십니까? 왜 일방적으로 내 인생 가운데 강요하십니까? 니느웨가 어딥니까? 앗수르의 수도 아닙니까? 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들은 행한 일의 보응을 받아야만 합니다. 심판받아 마땅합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솔직한 이들의 심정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돌아보면 우리 민족도 같은 감정일 거라 사료됩니다. 팔월은 우리 민족에게 기점과도 같은 날이죠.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경술국치, 나라를 뺏겼습니다. 한일 병합조약으로 긴 암흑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 민족은 광복을 맞았습니다. 어둠의 터널을 끝내고 빛을 되찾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마음속엔 여전히 원한이 있습니다. 팔십 년이 지난 지금도 분노가 있습니다. 지울 수 없는, 사라질 수 없는 고통의 흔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과거를 청산하려 해도 이 아픔의 지역과 이념의 문제까지 더해지며 서로를 향한 적대감만 더 커져갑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도 자기 초월, 요나가 경험했던 선한 능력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나는 어떻게 이 문제를 극복했는지, 그리고 영적으로 도약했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그의 인생을 인도하셨는지 영적인 교훈을 찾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로 고통으로 이끄심도 은혜입니다. 고통으로 이끄심도 은혜입니다. 여러분, 요나가 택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명령에 정면으로 부딪힌 거예요. 사실 이렇게 보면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의 행동을 통해 그 분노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가 아니라 어디를 택합니까? 그 반대편인 오늘날의 스페인인 다시스를 택합니다. 말씀에 불순종한 겁니다. 섭리에 불응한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나는 인정할 수 없다고 온몸으로 반대한 겁니다. 우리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알겠지만 내 경험과 이성으로는 도저히 따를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내 생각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아니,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적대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징계가 없으면 사생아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서라도 신앙의 자리, 사명의 자리로 돌려놓으십니다. 여러분, 요나를 보시기 바래요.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고, 이제 나도 자부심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고 생각할 수 있다고, 살만하다고 주어진 섭리와 역사를 거부합니다. 처음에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폭풍우를 만납니다. 바다에 던져집니다. 홀로 망망대해에서 고통의 파도를 견뎌야 합니다. 지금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요나서 이 장이 있는 곳, 물고기 뱃속입니다. 물고기 뱃속 무엇을 뜻할까요? 더 떨어질 수 없는 삶의 밑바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신 이 자리가 물고기 뱃속이라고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세 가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첫째로 절대 고독입니다. 지금 요나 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요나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격리된 공간에서 세상으로부터 단절되어서 누구와도 소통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요, 아무리 내 삶이 풍요로워도 외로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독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로 요나가 경험했던 것, 절대 고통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그 잠수함 유보트 있죠. 유보트 승무원들이 한결같이 말했던 고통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고통일까요? 바로 후각적인 고통입니다. 지독한 냄새라는 거죠. 참을 수 없는 악취가 거기 있었습니다. 당시 잠수함은 디젤로 움직이는 고철 덩어리였습니다. 거기에 화약 냄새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변 냄새가 있습니다. 잔반 냄새가 있습니다. 온갖 시궁창 같은 악취가 나는 장소가 바로 잠수함이었더라. 마찬가지로 물고기 뱃속은요, 생선의 사체가 모이는 곳이죠. 살아있는 쓰레기장입니다. 여러분, 썩은 생선 창고에서 내가 삼 일 있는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옥이잖아요, 이게. 저도 예전에 노량진에 살았는데 옆에 수산시장이 있었습니다. 야, 여름만 되면 냄새가 대단합니다. 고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요, 본인은 행복이라고 착각하지만 절대적인 고통이 따라오게 되어 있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끝으로 요나가 경험했던 것은 절대 고뇌입니다. 도대체 해결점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내 인생의 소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인생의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일까요? 내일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살기 위해 아무리 발버둥 쳐도 헤엄을 쳐도 조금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나는 물고기 뱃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요나는 지금 인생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살 소망이 끊어진 자리입니다. 그 밑바닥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해야 하지요. 이 요나서 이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 왜 이런 고통을 내게 주십니까? 하나님 왜 이런 인생의 어려움을 우리에게 만나게 하십니까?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아니, 사실 다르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건 우리 차원의 질문이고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이렇게 질문해야 맞습니다. 사람이 언제 바뀔까? 언제 변화될까요? 언제 생각하는 것 이상의 것을 품을 수 있을까? 내 경험 이상의 것을 비로소 순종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바뀔까요? 언제 변화될까요? 우리는 흔히들 말합니다. 안 바뀌어. 바뀐 줄 알지 절대 안 바뀌어. 여러분, 댁에 계신 배우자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 오랜 시간 나와 같이 살았는데, 그렇게 잔소리를 들었는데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여러분, 우리는 시대의 난제 앞에서, 우리의 인생 앞에서, 문제 앞에서 자조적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안 바뀌어. 한때는 희망의 동아줄을 잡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이런 노력을 하면 바뀌겠지. 이렇게 기도하면 바뀌겠지. 고통받는 나를 위해서라도 내 마음 알아주겠지. 언젠가 당신의 헌신을, 나를 위해 헌신, 당신을 위해 헌신하는 나를 알아주겠지. 바라보겠지. 안 바뀝니다. 여전히 돌아오는 건 냉소와 비난, 적대감이죠. 그래서 상담하다 보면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목사님, 예수님 믿으면 바뀐다면서요. 기도하면 바뀐다면서요. 찬양하면 바뀐다면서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우리 남편, 우리 아내 그대로입니다. 내 아들, 내 딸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람만큼 부조리한 거 없습니다. 사람만큼 비합리적인 거 없습니다. 사람만큼 매정한 거 없지요. 이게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겁니다. 사람 잘 안 바뀝니다. 그런데요, 사람이 바뀔 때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끝을 경험할 때 바뀝니다. 여러분, 이게 바뀐 분이 계시면 몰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종말을 체험할 때, 내 마지막을 체험할 때 바뀝니다. 우리는 참 어리석어요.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서야, 그때서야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갈 때까지 가야 우리는 변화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요나가 기도한 시점이 언제일까요? 인생의 끝을 보고 나서 기도합니다. 비로소 주님께 요나가 나아갑니다. 내가 하려는 구원의 시도들, 내가 만들어왔던 세상들, 내가 믿고 있었던 우주의 법칙들, 이게 완전히 잘못된 것이었구나 깨달았을 때 요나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제게 가장 존경하는 문학작가를 꼽으라면 그 러시아의 대문호였던 도스토예프스키일 겁니다. 아, 그가 대단한 사람이었잖아요. 어떻게 아, 뭐 죄와 벌이라든지 뭐 백야라든지 까라마조프와의 형제들이라는 대단한 작품들을 씁니다. 어떻게 그런 위대한 작품을 쓸 수 있었을까? 모든 것은요, 그가 젊었을 때 경험했던 사형 체험에서 나옵니다. 황제 니콜라이스 일 세는요, 도스토예프스키에게 사형을 언도를 합니다. 물론 이게 가짜 연극이었습니다. 지식인들 앞에서 황제의 위엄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알지 못했던 그는 사형 판결문이 낭독이 되고 연병장에 세워진 말뚝으로 끌려갑니다.
수의를 입었습니다. 눈이 가려졌습니다. 그 상태로 끌려갑니다. 병사들은 도열하여서 그에게 총구를 겨눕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이죠. 그는 인생의 마지막을 생각합니다. 이후 백치라는 소설에서 그때의 심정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마지막 오 분이 주어진다면 이 분은 동지들과 작별하는데, 이 분은 삶을 돌아보는데, 그리고 마지막 일 분은 세상을 보는데 쓰고 싶다. 언제나 이 세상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은 단 오 분뿐이다. 만일 내가 죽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만일 내가 생명을 찾게 된다면 그것은 얼마나 무한한 것이 될까? 그리고 그 무한한 시간이 완전히 내 것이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 나는 일 분 일 초를 백 년으로 연장시켜 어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일 분의 일 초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한순간도 헛되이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죽음의 문턱에서 무엇이 이루어진 거예요? 무한한 시간의 확장이 이루어진 거예요. 마치 우리 감독님께서 경험하셨던 그 오 분의 기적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변화를 경험한 거예요. 그 강렬함이 새로운 인생으로 그를 초대한 겁니다. 그 위대한 문학작품을 낳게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변화될 수 없었던 것은요, 어줍지 않은 내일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보이는 곳에서 희망을 찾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뭐 케이팝이다 대단히 유명하잖아요. 뭐 그리고 뭐, 뭐 전자기기 뭐 폴드다 막 이렇게 해서 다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저기서 심각한 고통의 소리가 메아리 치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두렵고 염려되는 것이 바로 현실이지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요? 여기가 물고기 뱃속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변화받기 위해서 내 인생의 끝을 생각해야 하는데, 내 인생의 목적을 생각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꿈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 궁극적인 가치를 묵상해야 하는데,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보이는 곳에서 희망을 찾고 있더라. 여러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인생 끝에 나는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어디에 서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 바울은 이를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우리 주님 만나게 되실 터인데, 언젠가 우리 예수님 만나게 되실 터인데, 오늘의 고통을 통해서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물고기 뱃속도 은혜입니다.
오늘 요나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는 귀중한 사실 하나 깨닫게 됩니다. 인생이 막바지에 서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여전히 생의 횃불을 끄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비록 내 삶이 전부 어둠인 것처럼 보입니다. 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물고기 뱃속에서 내 뼈가 녹는 것 같고 살점이 물러 터지는 것 같은 거예요. 죽음의 창고인 것 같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호흡하게 하신다. 살아 숨쉬게 하신다 라는 겁니다. 요나도 이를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자, 오늘 말씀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싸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그 바다의 심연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건지셨다라는 거예요. 살아 숨쉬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물고기 뱃속은 무엇입니까? 절망의 공간이죠. 절박한 심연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 요나를 구하기 위한 은총의 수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관점의 변화가 우리에게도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인생 고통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 십자가를 보니까 이 고통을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내 인생 막장인 줄 알았어요. 막장도 이런 막장은 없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살리신 하나님 내 곁에 계신다라는 겁니다. 심방 중에 한 권사님께서 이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과거에 사업이 망했대요. 그렇게 잘 나가던 회사가 아주 쫄딱 망했다. 언제 있었냐는 듯이 형체도 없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빚만 남아서 집에는 빨간 스티커가 붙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내 인생 내려갈 수 없는데 아주 그냥 그 밑바닥을 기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쉬었대요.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쉰 거죠. 그런데 그 쉼을 통해서 숨어있던 병을 발견하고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모이고 더 끈끈해지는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비록 경제적으로는 비교할 수 없이 힘들었어요. 하지만 내가 잃어버리고 살았던 그 행복을 되찾았다고 그렇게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집채만한 파도가 삼킬 때가 있습니다. 내 인생 몸조차 가눌 수 없는 그 파고가 내 인생에 드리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생명의 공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돌아보니 이 악취나는, 이 냄새나는 공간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구원의 방주였더라.
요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물론 살만해서 드린 기도는 분명히 아닐 겁니다. 여전히 내 인생 불투명하죠. 하나님의 뜻은 이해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나는 남모를 공포 가운데 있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숨겨주신 하나님, 내 생명을 이어가게 하신 하나님. 예전에 감독님 말씀하셨잖아요. 절망의 순간에 부활의 주님 찾아오셔서 내가 살았으니 너희도 살아 하셨던 것처럼 요나에게 큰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자, 오늘 말씀 사 절 말씀 보시길 바랍니다. 요나의 고백, 요나의 기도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아멘. 칠 절입니다. 칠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아멘. 내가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셨고 주의 성전에 미쳤습니다. 여러분, 이 은총이, 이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오늘 요나는요, 이렇게 구 절과 십 절 고백하면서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과 십 절 말씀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가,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하나님, 당신이 유일한 구원자 되십니다. 내 인생의 해결자 되십니다. 구세주 되십니다. 고백하며 선언하게 될 때에 어떻게 됐어요? 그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니라. 과거의 아픔과 상처, 절망과 고독에서 해방된 거예요. 여러분, 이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육지로 새로운 공간으로의 도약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선한 차원으로서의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흔히 우리는요, 당위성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니느웨를 미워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마치 우리가 저 일본과 중국을 저주하는 것처럼 니느웨를 미워하는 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당연한 일이에요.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 거, 저런 모습을 혐오하는 거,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받아줄 수 없는 거, 저주하는 거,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러한 생각이, 이러한 상처가 여전히 나를 삼키고 있지는 않은지, 과거의 아픔이 여전히 내 인생을 물고 있지는 않은지, 저 물고기처럼. 그러므로 용서란 무엇일까요? 과거의 나로부터의 결별입니다. 오늘이란 신선한 대지 위에 내뱉어지는 것이 바로 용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어떤 사람이 복음을 전할까요? 하나님께 전적인 구원을 받은 사람만이 복음을 전합니다. 내 인생 답이 없었는데 주님 만나고 이런 해답을 얻었습니다. 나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구해진 사람입니다. 나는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하는 사람만이 전도합니다. 요나의 작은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저 니느웨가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니 그 물고기가 요나를 뱉었던 것처럼 니느웨를 삼키고 있었던 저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그 백성을 놓아준 거예요. 원수가 변화해서 생명의 은인이 된 겁니다. 어제의 상처가 극복이 되고 미래를 향한 도약이 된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역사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의 과거의 상처에 머물지 마세요. 아픔에 머물지 마세요. 그 기억에 머물지 마세요. 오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오늘 새로운 도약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스가랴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내가 인생의 한 차원 도약하는 거, 용서할 수 없는 사람 품어내는 거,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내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내 공로로 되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역적인 한계, 그간 나를 묶어냈던 혈통적인 한계, 이 한계를 뚫어내고 도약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예루살렘에 있던 변방의 종교가 아닙니다. 소수 종파가 아니에요.
이 도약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계의 종교가 되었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나가 있어야 할 자리는 물고기 뱃속이 아닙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리, 생명을 전달하는 자리, 사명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다시금 사명의 도상으로 세우시는 그 성령님과 동행하여서 인생의 큰 도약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분명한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예수 생명 전달하는 사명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 죽음의 도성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저 사탄마귀 사망 권세의 문화가 바뀌게 하여 주시고, 어둠에 밀려져 밝아지는 놀라운 역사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도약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